네, 국내 코로나19 4차 대유행이 지속되며 확산하면서 이틀 연속 1,600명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비수도권 지역 발생 확진자는 지난해 초 1차 대유행 이후 처음으로 400명대를 기록한 상황인데요. 4차 대유행이 전국화 양상을 띠면서 불안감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관련 소식은 정기석 한림대 호흡기내과 교수와 함께 짚어봅니다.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현황부터 좀 저희가 정리하고 분석을 해볼 건데요. 신규 확진자는 어제도 1,600명대를 발생한 상황이고, 특히 좀 우려스러운 게 앞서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게 전국적으로 전국화될 수 있다. 즉 비수도권으로도 빠른 속도로 확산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제 이렇게 보여지고, 지금 지난 9일에 22.1%였거든요. 근데 확진자 비중은 이제 막 30%를 육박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현재 추이는 일단 어떻게 바라보세요?
우선 비수도권부터 보시면은 이제 점점 늘어나는데 퍼센테이지가 늘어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전체적인 일일 발생 숫자가 증가하니까 퍼센테이지가 늘어나면 절대 숫자는 계속 더 증가하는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이중으로 지금 증가하는 걸 보고 있고요. 이번은 지금 증가 속도나 규모가 뭐 다들 인정하듯이 처음 보는 규모입니다. 한 번도 1,600명이라는 숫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시작점이 600명대입니다.
네.
예, 그래서 그 전에 150하고 달리 600이라는 4배가 높은 숫자로 시작했기 때문에 지난번 정점에서 봤던 1240명은 뭐 훌쩍 넘을 거고 아마 2000명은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이 들 정도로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는데요.
예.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서 갑자기 꺾일 수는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가파르게 올라가서 쭉 가다가 어느 정도 정점을 치면서 내려오는 길은 하산길은 훨씬 더 느리거든요. 예, 지난번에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의 비율은 한 1대 2에서 1대 2.5쯤 되었습니다. 예, 지금도 그렇게 따지면 7월 말이나 돼야 정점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만일 우리가 지금 시작했던 7월 12일에 수도권의 4단계가 정말 효과적으로 잘 움직였다면 다음 주 수요일 정도?
예.
예, 그때쯤 돼서 아마 조금 나아진다라는 기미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여전히 한 1,500명 안팎에서 움직이거나 안 그러면 더 높은 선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 주말에 다가오는 2주가 지난 것을 과연 더 낮추고 갈 수 있겠느냐라는 이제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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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이 비수도권으로 확산되는 이 지금의 양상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겠는가, 이제 그 부분을 짚어봤는데요. 브리핑에서도 비수도권에서도 아주 뚜렷한 확진 증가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의 협력을 당부하는 내용도 나왔습니다.
현장에서 브리핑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Yonhapnews TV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 저희 본방송과 따로 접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정기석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주신 말씀은 이제 수도권 이 거리두기가 이 상황에 어떤 변화를 주겠는가, 이제 시간을 좀 지켜볼 일이다, 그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전국화 양상을 사전에 끊어내기 위해서 지금 수도권만 거리두기를 이렇게 높일 게 아니라 일괄적으로 비수도권도 다 이제 높여야 되는 거 아니겠는가, 이제 이런 목소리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방역 당국의 공식적인 응답은 뭐 아직까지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답변을 주는 것 같아요. 정기석 교수께서는 어떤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저도 그 각 지자체별로 상황에 맞춰서 단계를 해나가야 된다는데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이제 못 모르고 다 같이 전 국민들이 그냥 똑같은 상태로 긴장을 했지만 이제는 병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 또 각 지자체별로 준비하는 상황들도 이제 많이 좋아졌으니까 감당할 수 있는 지자체에서는 억지로 단계를 따라 올릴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이 이제 이번에 개편한 4단계 자율과 책임을 부여하겠다라는 것이고요.
네.
다만 사실은 4단계 기준 중에 하나가 전국 규모가 1,000명이 넘으면 3단계 가는 겁니다.
네, 네.
예, 근데 지금 3단계 안 가고 이제 각 지자체별로 뭐 2단계 또 일부 3단계 좀 이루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감안을 하면서 많이 늦춰도 되는 데는 또 지역이 따로 있지 않습니까? 그쪽은 각 큰 시도, 광역 시도 중에서도 좀 늦출 땐 늦추더라도 필요한 부분은 특히 수도권과 교류가 아주 많거나 심히 우려가 되는 지역은 3단계를 가주는 것이 맞다. 언젠가는 결국은 다 4단계에 준하는 조치를 취할 날이 저는 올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주요 시도에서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워낙 많은 확진자가 매일 발생하다 보니까 이제 병상 부족 우려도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수도권 지역에 대한 우려만 컸었는데 이제 비수도권 보니까요. 일부 지역 가동률이 충청권에서는 94%, 그리고 경북 지역도 지금 생활치료센터 가동률이 92.5%더라고요. 지금 당장 확보 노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교수님께서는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
예, 이제 병상 가동률이라는 것은 90%가 넘으면 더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 왜냐하면 병상을 준비하고 또 나갈 사람 나가고 이제 이런 그 시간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물건이 그 의자가 10개 있는데 자리가 9개가 있고 한 자리가 비었다라는 거하고는 이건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보통 90%가 넘었으면 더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건데요.
만일 이와 같이 1,000명이 넘는 이 발생이 계속되면 아마 전국에 있는 생활치료센터와 웬만한 전담병원 다 차버릴 겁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 중증 이행률이 많이 아직은 낮고 그런 관계로 해서 중환자실부터 여유가 좀 있으니 이제는 병의 성질을 많이 알았으니까 아주 경증이고 중증으로 이행할 그 위험이 없는 그룹들을 우리가 웬만큼 알거든요.
예.
그분들은 생활치료센터에 그냥 두시는 거, 아니면 지역별로 가벼운 정도의 거점 병원을 만들어서 거기에 단체로 수용을 하는 것, 이런 걸 해서 정말 치료를 받아야 될 사람들이 지난 1, 2, 3차 때 같이 잠시나마 입원을 못하게 되는 사태를 절대로 이번에는 다시 재발해서는 안 됩니다. 예. 그래 그것이 국가의 책무이고요. 전국에 있는 의료기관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제일 고생하는 사람들은 국공립병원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
그렇지만 민간 의료인들 안 하려고 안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스템을 아직까지 정비를 안 해놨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뭐 다 알았으니까 잘 준비를 한다면 불필요한, 그러니까 꼭 불필요하진 않지만 그렇게 많은 힘을 안 써도 되는 다수의 환자들을 보느라고 의료진들이 거기에 집중하는 사이에 진짜 환자를 놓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예.
그러려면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경증 환자나 무증상 환자는 다 따로 관리를 하면 훨씬 더 여유는 있을 거고, 우리나라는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전 세계적으로 병상이 가장 많은 나라 중에 하나이고, 물론 의사 숫자는 인구당 좀 적다고 하지만 인구의 밀집도를 생각하면 길거리 가다가 보이는 게 다 의사들이 근무하는 병의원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갖고 있는 가용할 수 있는 인프라를 잘만 이용한다면 병실 부족으로 대한민국이 걱정하는 일은 없을 거다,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지난번에 그 병상 부족 사태를 이미 겪어봤기 때문에 중요한 환자를 놓치지 않게끔 그때의 기억을 또 되살려서 교훈 삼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아마 많은 국민들께서 믿어 의심치 않을 겁니다. 그 청해부대 얘기를 저희가 해보려고 하는데요. 6명이 지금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기항지 항구에 접안 직후에 감기 증상이 식별이 됐는데 대처를 좀 늦게 하지 않았겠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화를 키웠다, 이제 이런 지적이 나오는데 간이 검사는 정확도가 떨어진다고 하니 이제 감기 증상이 보였다면 그 즉시 PCR 검사를 했어야 됐다는 생각도 드는데 이 사안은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글쎄요, 지금 나오는 보도로 봐서는 감기 마침 기항 중에 증상이 있었으면 즉시 하선해서 가까운 병원 가서 검사하면 됩니다.
네.
지금 뭐 군함이 기항하는 도시에서 PCR 검사가 안 될 수는 없는 노릇이거든요. 하면 됐었는데 역시 좀 안이했던 자세, 예, 그런 것들이 문제가 아닌가 싶고, 아까 뉴스에 잠깐 언급이 됐지만 사실은 그 오랫동안 가서 정말 나라 위해서 고생하는 그 장병들한테는 예방주사가 들어갔어야 되는 겁니다.
예.
예. 서로 우리나라의 출발 전에 시스템이 없었으면 다른 기항지에서 사실은 백신을 맞추면 됩니다. 예. 그런 정도의 능력은 국가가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군함이라는 게 일반 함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좁은 공간에 그 난간만 해도 좁은 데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밥은 같은 데서 먹어야 되죠. 잠도 같은 데서 자야 되죠. 똑같은 문고리를 만지고 지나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이 생기면 여러 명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번에 일본의 크루즈선 보셨고, 그다음에 초반에 우리 작년에 부산항에 들어왔던 러시아 선원들 그 얼마나 많습니까?
예, 예.
잠시 여기 그 블라디보스톡에서 여기 내려온데도 그렇게 감염이 되는데 그 멀리까지 가면서 그런 조치를 안 했다는 것은 좀 누군가는 좀 상당히 장병들한테 미안해해야 된다 싶고요.
예.
근데 문제는 PCR 검사는 선내에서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 검사는. 그래서 그 이제 기항지에서 꼭 했어야 되고, 지금도 뭐 저는 검사를 하려면은 가서 검체를 따서 헬기로 따가지고 뭐 검사를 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지만, 그 간이 세트는 다시 말씀드리자면 그건 소용이 없습니다.
예, 예.
예. 양성이 나오면 진짜 PCR 해야 되는 검사이고, 음성이 나오면 가짜 음성이 꽤 있기 때문에 그냥 태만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성이든 양성이든, 예.
네, 그래서 막 아무나 잡으면 그 검사가 양성이 나오는 그런 나라에서는 검사가 도움이 됩니다.
예.
긴가 아닌가에 대한 도움은 되지만 지금 이렇게 인력도 그렇게 많지도 않은데 그 소중한 장병들이 타고 있는데 간이 검사로 대처를 했다는 것은 상당히 좀 문제가 있어 보인다, 그런 생각입니다.
제일 좀 우려가 되는 게, 아니 근데 확진자가 만약에 발생할 경우에는 단순 진술을 토대로, 아무튼 선수촌에 있는 선수들 말이에요. 이동을 할 수 있는데 그 이동에 대한 어떤 그 조사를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상식에 비춰봤을 때 너무 좀 이상한 방식으로 그 확진자의 진술만 믿고 이것을 그대로 어떻게 반영을 하겠다? 이건 너무 허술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좀 평가하세요?
아마 그거는 일본의 문화가 그런 것 같습니다.
문화요.
예, 우리 같이 이제 철저하게 막 추적하고 했던, 우리가 자랑했던 그런 이제 추적 시스템 이런 것들을 아마 제대로 갖고 있지 않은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또 있더라도 문화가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적어도 선수촌 내에서는 양해를 구해서 위치 추적은 해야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죠?
예.
예, 환자가 하나 발생하면 어디 갔다 왔는지는 알 수 있을 테니까 뭐 핸드폰에 장착을 하든 아니면 양해를 구해서 팔찌를 하나씩 주든지 간에 딱 어느 장소가 아니라도 구역별로 정해서 뭐 A, B, C, D 이렇게 정한 다음에 그 구역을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만 표시를 해준다면 가능할 것 같고, 언어가 너무너무 다양한데 그거를 뭐 이렇게 진술을 한다고 그게 언어가 쉽게 될까요?
네네.
예, 그래서 자유롭게 소통을 못하는 상황에서 아마 그 진술에만 의존한다는 것은 좀 어려운데, 다만 아마 검사를 거의 매일 할 정도로 철저하게 한다니까
예.
예.
막 그 역학조사를 하는 거나 검사를 매일 해서 찾아내는 거나 큰 차이는 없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네, 그럼 결국에 관리가 안 되면 선수들 본인들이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 자영업자들이 서울 시내에서 심야에 차량 시위를 했습니다. 4단계에 따른 그 집합금지를 철회해달라 이런 요구였는데 결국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짧고 굵게 4단계가 끝나는 거, 그것이 최선일까요?
짧고 굵게 가는 거는 맞는데요. 이번에는 그 짧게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 우리도 지금 전국민 뭐 이게 이제 그 보상 등등 얘기가 나오지만, 지원금 얘기가 나오지만, 사실은 진작부터 피해를 가장 많이 받는 업종을 중심으로 피해 보상금에 대한 제도를 만들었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충분히 문 닫았으면 그만큼 보상을 해줘야 되겠죠. 예, 그런 논의를 그렇게 아주 심각하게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야 철저하게 문을 닫는 거예요. 지금 4단계 보십시오. 2명까지만 모이게 해놓고 식당은 밤 10시까지 문 열어두는데 그거는 고문하는 겁니다. 10시까지 누가 그렇게 옛날 같은 사람들이 오겠습니까? 그러면 영업은 정지 안 시켰으니 그냥 우리 보상해 줄 수 없어. 그냥 영업 계속해. 그래 놓고는 진작 가는 국민들만 딱 묶어놨기 때문에 그냥 개점 휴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그분들로 봐서 상당히 억울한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처음에는 9시까지 했다고 막 이제 항의를 해서 10시까지 해놓고 사람을 제한시켜 버리니 갈 사람이 없는데 10시가 아니라 12시까지 문 열어놓는들 장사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보상을 해주고 대신 철저하게 닫고 감시감독 잘하고, 예, 관리 잘하고 하는 것이 정말 굵고 짧게 가는 방법이다, 그렇게 봅니다.
예, 거기까지 오늘 말씀 듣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 저희가 들여다봤고요. 한림대 호흡기내과 정기석 교수와 이 시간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